네, 참 예수님. 네, 우리는 3년 전부터 교황님께서 제안하신 시노달리타스의 여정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보다 더 활력을 느끼는 오늘 살아있는 신심의 기회를 가지며 함께 걸어가는 길이 더 풍요롭고 주님 뜻에 맞기를 고민해왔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 구원 계획의 정점에는 지극히 지혜로우신 동정녀 성모어머님께서는 이렇게 외치고 있으십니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대답하신 성모님의 응답은 오늘날까지도 성모님을 생각할 때마다 그 겸손한 모습이 우리에게 깊은 감동으로 전해지게 만듭니다. 과연 우리는 그러한 겸손된 신앙의 모습을 우리 삶의 신앙생활 안에서 정말 찾아낼 수 있을까 돌아보게 됩니다. 프랑스의 작가 아나톨 프랑스의 작품 중에 성모님의 곡예사라는 짧은 단편이 있습니다. 바르나베라는 곡예사의 이야기입니다. 길거리에서 재주를 부리면서 사람들이 던져주는 동전으로 근근히 연명하는 주인공 바르나베는 가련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누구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성모님을 정말 공경하는 사람입니다. 어느 날 그는 길거리에서 한 수도원 원장을 만나게 됩니다. 바르나베의 신세한탄을 들은 수도원장님은 그를 불쌍히 여겨서 자기의 수도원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수도원에는 많은 수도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모님을 위해서 책을 쓰기도 하고 또 성모님을 아름답게 묘사한 그림을 그려보기도 하고 또 성모님을 찬미하는 노래를 직접 짓기도 합니다. 하지만 단순하고 무식한 곡예사일 뿐인 이 바르나베는 자신이 성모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서는 몹시 슬퍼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른 수도자들이 성모님을 위한 토론이나 또 신학에 열중하고 있는 시간이면 그는 슬그머니 그곳을 빠져나와 성당에서 홀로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그의 거동을 수상하게 여긴 수도자들이 바르나베의 수사를 직접 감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성당 문틈을 들여다보니까 바르나베 수사가 성모님 앞에서 거꾸로 물구나무 서기에서 접시도 돌리고 또 12개의 칼을 공중에 돌리면서 곡예를 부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룩한 성당에서 이 무슨 신성모독인가 하고 지켜보던 수도자들이 분개하여 직접 뛰어들어가 그를 막 끌어내려고 하는 순간 제대 위에 성모님께서 서서히 내려와 자신의 푸른 망토 옷자락으로 바르나베의 곡예사가 흘린 땀방울을 하나하나 닦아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바르나베의 곡예사처럼 우리들 모두도 하느님으로부터 각자 다양한 재능을 부여받았습니다. 탁월한 능력을 받았든가 아니면 보잘것없는 재주를 받았는가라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판단조차 우리 인간이 가진 관점인 것입니다. 하나님에 관해 열심히 열심히 연구하지만 머리로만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에 경직되어 자기 자신에게도 타인에게도 너그러운 마음을 지니지 못하는 사람보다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재능을 최대한 발휘하면서 세상에 주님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더욱더 사랑하십니다. 그 대표적인 분이 바로 성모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위하는 최선의 길이 과연 어떤 것인가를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하찮고 또 가여운 곡예사의 솜씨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만 내려준 최고의 달란트였고 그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쓰였을 때 더욱 아름답게 빛이 났습니다.
우리는 때로 나 자신이 하느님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그저 성모님처럼 묵묵히 하느님의 뜻을 찾아나가고 받아들이는 믿음의 삶이 정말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 나의 재능을 다하여 우리의 삶을 살아나가는 것, 돌아서서 아쉬움에 몸부림치기보다는 오늘 이 시간과 또 내일의 희망을 생각하며 최선을 다하는 것, 그리고 늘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보게 합니다. 오늘 교구 성모의 밤을 맞이해서 특별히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는 성모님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는 신앙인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희망해야 하겠습니다. 잠시 오늘 우리가 들었던 복음의 말씀으로 다가가 봅시다. 당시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이 베엘제불이나 다른 더러운 악령에게 사로잡혔거나 또는 마귀 두목의 힘을 받아 구마기적을 행하고 있다고 정면으로 예수님과 맞섰습니다. 이런 비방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집에서 음식을 드릴 겨를 없이 모여들었던 많은 군중들을 가르치고 치유하는 동안에도 예수님의 명성과 함께 퍼져나갔습니다. 소문을 접한 친척들이 정말 예수님이 이제 정말 제대로 미쳤다고 여기고는 그를 붙들어 나섰던 상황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집 앞에 와서 사람을 시켜 예수님을 불러달라고 청합니다. 여기서 미리 알아야 될 것은 형제라는 단어가 히브리, 그리스 문화권에서 아주 폭넓게 사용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친형제만을 형제라 하지 않고 사촌, 육촌 또는 삼촌, 조카지간 등 모든 혈족에 대해 형제간이라고 합니다. 이런 점을 무시하면 오늘날 성모 마리아에 관한 평생 동정 마리아의 교리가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른 한편 다른 학자들은 오늘 예수님을 붙잡으러 나왔던 친척들, 또 복음에 등장하는 가족들이 별개의 사람들이라고 주장해보기도 합니다.
전자가 맞다면 예수님이 정신 나갔다는 소문을 듣고 바로 예수님을 붙잡으러 나선 예수님의 그 친척들 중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이고, 후자를 따르자면 왜 갑자기 이 시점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나타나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는지를 물어야 합니다. 그렇게 묻다 보면 설령 예수님이 미쳤다는 생각까지는 아니더라도 예수님을 걱정하면서 어머니와 형제들이 찾아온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안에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에 드러난 예수님의 본래 의미는 그 다음 구절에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피로 맺어 있는 혈연은 한 번도 영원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관계를 허물어 버리셨습니다. 그 소속 기준은 하나님의 뜻을 언제나 행하는 것입니다. 이로써 예수님이 주님의 뜻으로 가득한 새로운 가족 관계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면 모두가 다 예수님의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인 것입니다. 혈연적이고 세속적인 가족보다는 오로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의 영적인 가족 공동체를 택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하나님 뜻을 행하는 영적 공동체라고 여긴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까? 저희 사제들에게는 사제 서품을 받으면서 결심하는 서품 때의 서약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금 우리의 사제들은 제2의 서약의 다짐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단순히 사제생활의 직무를 충실히 그리고 열심히 하는 것만이 아니라 모든 것에 앞서 가장 먼저 매 순간 하나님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이 진행될 때 우선적으로 우리 역할이 더욱더 근본적이 되고 더 분명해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 교회가 이제 단순히 성사 직무만 이루어지는 곳이 아니라 무엇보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바로 친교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좀 더 환대하고 더 경청하는 가운데 소통하면서 더 배려하고 더 존중하면서 유연하면서도 개방된 공동체를 증거하며 건설하는 것입니다. 여기엔 우리 사제들만이 아니라 수도자, 평신도를 비롯해서 교구의 모든 하나님 백성 전체가 함께 동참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 한 명 한 명을 너무나 잘 아시는 어머니 성모님의 정고와 더불어 겸손한 신앙인으로, 새로운 신앙인으로 오직 주님의 뜻을 기쁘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길 주님 대전에 굳건히 다짐합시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